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제가 그 상계, 그 상계동에 상계 불암대림 아파트 일 주택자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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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파트는 삼십삼 평 아파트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여덟 살, 여섯 살 아들을 둘 데리고, 에, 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아이들 뭐 교육 문제도 그렇고, 이제 제가 또 워킹맘이다 보니까 이제 뭐 추후에 아이들 이제 꾸준하게 교육 관련해가지고 어 지금 이제 상계역도 사는 데에는 불편함 없이 살고 있는데 어 이제 주변에서 중계동 쪽에 이제 약간 교육이 이제 조금 더 많이 이렇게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갈아타기를 해야 되지 않느냐는 이야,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서요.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네.
어, 전화 잘 주셨습니다. 지금 혹시 보고 계신 중계동 쪽에 아파트가 있으신가요?
아, 중계동 쪽은 어, 신안 동진 아파트하고 그 주변들 아파트를 봤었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직장이 혜화역이고 남편 직장이 태릉 쪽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길음역 부근도 봤어요. 길음역은 이편한 세상 그 사단지 봤었고요.
네.
그리고 그 남편 아예 회사 쪽에 지금 그 첫째 아들 여덟 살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그 회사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다녀요.
네. 네.
그래서 그 태릉 부근에 있는 화랑타운하고 그 새 아파트가 재건축했거든요.
네.
거기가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 거기 아파트 이렇게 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일 주택자라고 하셨고 거주하고 계시는 아파트를 매도하고 이제 자녀 교육 문제도 있고 또 출퇴근 시간도 생각을 하셨을 때 보신 지역이 예, 신안 공진 아파트, 그리고 길음 이편한 세상 사 단지 아파트, 그리고 태릉 입구 부근에 이제 해링턴 플레이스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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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디로 이주하시면 좋을지 소장님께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대표님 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도 그래서, 그래서 전화 주실 줄 알고 제가 옷도 좀 신경을 썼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 감사합니다.
멋지십니다. <laughs>
일단 상계동에 이제 불암대림 아파트를 살고 계시는데요.
네, 네,
어, 아이가 여덟 살, 여섯 살이요?
네,
여덟 살과 여섯 살이라고 한다면
네,
어, 저 같은 지금 지금 언급하셨던 아파트들이 다 고만고만해요.
네. 아, 네.
네, 뭐 특별하게 낮고 뭐 어떤 거는 뭐 한 오억이 오를 거고 어떤 건 일억분이 안 오를 거고 어떤 거는 뭐 이억이 떨어질 거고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네.
지금 언급하신 아파트들이.
네.
그렇다고 보면 그 부동산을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은 실거주, 실거주 목적이 훨씬 더 큰 거고 그러면 실거주 위주로 해서 지금 보시는 아파트들이 어쨌든 뭐 직장에도 생각을 해야 되고 아이들 교육도 생각해야 하고 한다고 하면 아파트의 컨디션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바에는 아이들 위주로 가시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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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거, 이게 훨씬 더 남는 장사가 돼, 뭐 아이들을 위해서 장사한다는 건 좀 그런데 그러니까 훨씬 남는, 어, 남는 선택이 될 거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결과들을 도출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네.
아, 네네.
아이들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지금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인데, 어, 상계역에서 갑자기 경전철이 놓여지면서 은행 사거리 그 학원가로 갈 수 있는 그 지하철이 이제 개통이 된다 그래가지고 상계역 부근도 조금 이렇게 많이 가격대가 조금 오르긴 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약간은 또 한 몇 년은 그러면 그냥 조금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냥 이렇게 거주하는 게 또 낫나, 그러니까 지금이 좀 갈아타는 시기로 적절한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지금이 갈아타기에 적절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지금이요?
네, 네.
아, 네.
지금이. 왜냐하면 수평 이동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그러는 거고요.
아, 수평이동, 네.
왜냐하면 상계역만 조-, 이쪽에 뭐 그 동북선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고요.
네.
그게 놓여진다라고 해서 상계역 쪽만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무슨 지하철 타고 또 학원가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인 것도 아니고 아직 어린애들이니까 그거는 큰 의미가 없을 거.
네. 아, 네.
아예 그냥 중계동으로 들어가세요. 아까 제가 얼핏 마-, 말미에 들었을 때 여기에 어, 화, 화랑 무슨 아파트라고 그러셨죠?
네. 화랑타운, 화랑타운하고 테링, 해링턴 플레이스는 그 남편 회사 바로 옆이에요.
화랑타운. 네, 화랑타운이라든가 여기 해링턴 플레이스는 요건 신축인 거고.
네. 화랑타운은 아마 이천이십이, 이십이 년에, 아, 이천, 이천이 년에 해서 이십 년 정도 된 아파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화랑타운은 좀 오래된 아파트인 거고요.
네.
해링턴 플레이스는 신축 아파트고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 최근에 보류지가 나와서 계속 매각되더, 이게 보류지가 이제 나와서 가격대가 조금 비싸게 나오니까 이게 자, 뭐, 이거, 네, 그러더라고요.
네. 공부 많이 하셨네.
네.
네, 네, 공부 많이 하셨는데 화랑타운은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한 어떤 뭐 특별한 특장점이 보이지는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크게 뭐 그냥 꼭 이 집에 내가 뭐 거주를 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없다고 한다면 화랑타운보다는 뭐, 뭐 그냥, 그냥 쏘쏘한 아파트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경우는 신축의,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네.
다른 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중, 어, 중계동 쪽에 학원가에 본 아파트는 있으세요?
네.
중계은행 사거리 주변으로 신안 동진아파트랑 그 불암초등학교 주변 그 삼십삼, 네.
잠깐만, 동진신안, 동진신안 아닌가요?
아, 동진신안인가요?
아, 동, 동진신안인가?
제가 이름을 잘, 예.
뭐, 아이, 네네네.
신안 동진아파트는 아마 작은 평수가 삼십팔 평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아이가 두 명이시잖아요. 아, 그러면 그 정도 방 네 개 필요합니다.
네. 아, 네.
아, 둘을
근데 지금 금액이 보면은 여기가 지금 십오억, 십육억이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어, 노원구는 원래 중계동이, 중계동이 메인이었습니다.
네.
노원구 자체는. 그리고 삼 대, 서울의 삼 대 학원가가 입점해 있는 거고, 그러면 교육적으로는 이, 이 일대를 다 아우르는 게 중계 학원가인데요.
네. 네. 네.
아킬레스건이라고 할게요. 가장 큰 문제점이 교통이었어요. 교통.
네.
철도 교통이, 그러니까 주변으로 좀 연결 자체가 철도로 연결되는 게 없던 게 가장 큰 단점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단점이 동북선 개통이라는 걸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 예정인가요?
네.
그래서 이제 동북선 개통이 되면서 가장 큰 숙원 사업이었던 교통이라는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초역세권 아파트로 바뀌게 됩니다.
네.
학원과 메인 자리에 있으면서 초역세권 아파트로 바뀌는 거거든요.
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아, 네, 네.
그러니까 서울, 그러니까 서울에서 우리가 집값을 좌우하는 게 일자리, 그다음에 뭐 학군이죠.
네.
뭐 강남이 그렇게 비싼 게 일자리랑 학군 아니겠습니까?
네.
일자리는 주변에 뭐 창동 개, 창동 개발이라든가 창동 역세권 개발이라든가 이쪽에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라든가 뭐 이런 쪽들의 일자리가 좀 늘어나긴 할 텐데요.
네. 네.
그 일자리보다는 학군이 되는 거고, 이쪽 지역에서 어차피 이쪽 지역 자체가 예전부터 배드타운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잖아요.
네.
그렇다고 보면 자녀 교육 이런 쪽으로 훨씬 더 사람들의 포커스는 맞춰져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네. 네.
아쉬운 점이 교통이었는데 그 교통이라는 문제가 몇 년 뒤면 해결이 될 거고,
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동진신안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연식이 찰 수밖에 없으니 얘네들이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차지하고 있는 용적률이 어느 정도 된단 말이죠.
네. 아, 여기가요? 네.
이 동진신안 아파트 자체가.
네.
그러니까 다른 주공 아파트들보다는 용적률을 더 많이 찾아 먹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네.
그렇다고 보면, 그런데 역세권으로 바뀌게 되면서 지금 현 정, 그러니까 바뀐 정권에서 얘기하고 있던 부분과 지금 서울시장, 즉 서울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 강조했던 부분 자체가 용적률 완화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용적률을 더 세분화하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역세권은 용적률을 더 늘려달, 늘려주자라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초역세권이잖아요. 그러면 역세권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용적률 자체를 완화시켜서 더 늘어주기 때문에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 자체가 개선이 돼버리겠죠.
네.
그러면 말씀드렸듯이 교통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네.
가장 힘들었다고 하는 교통에 대한 부분이 해결이 되면서 그 이게 동북선이 개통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재건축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 거고, 그러면 현 정권의 거의 막바지 기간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지금은 뭐 어떤 규제들이라 뭐다 이런 것들을 완화시킨다고 하지만 그때 아, 지금은 뭐 유보 잠깐 유보 어떤 시장을 또 들썩일 수 있으니까 그런다고 하지만 아, 정권 말미에 가면 당연히 있던 그 공약했던 것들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동북선 개통안과 즈음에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또 확실히 개선이 되니까 기대해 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봐, 저 같으면 저 같으면 고민 안 하고 갈아탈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리고 그러면은 저기 장위 뉴타운하고 백사마을도 개발 예정인데 그, 그쪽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현 시점이 갈아타기에는 좀 적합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대표님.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